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LH 홈페이지에 지금 이천 중리지구 점포금융 단독주택용지 상업 근생 시설용지 공급공고 입찰 떴습니다. <coughs> 여기 이제 정정 공고문인 것 같은데요. 뭐 정정이든 뭐 어쨌든 상관없고요. 쭉 이제 입찰 안내문부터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공고문 해가지고요. 떴습니다. 단독주택 필지가 꽤 많아요. 몇 필지나 되는 필지수가 안 나왔는데 필지수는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았는데, 예. 건폐율 60%요, 용적률 180%죠. 4층 이하 가구인데 <coughs> 4층까지 가능한 거 보니까 그냥 1층을 주차장으로 쓰고 3층까지 이렇게 하든지 1층을 점포주택, 점포 상가 놓고 2, 3층을 주거로 해서 6가구까지 집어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6가구, 지방이라 이천시라 그래도 좀 6가구 많이 좀 넣어준 것 같아요. 한 층당 여기가 주택만 6가구인 것 같으니까 1층에 상가 넣고 2층에 3가구, 3층에 3가구 너무 많이 넣어준 것 같죠. 많이 넣어준 거예요. 이 정도면. 그리고 상업용지가 이게 점포주택용지는 4억 5천 정도, 그 다음에 한 6억 가까이 정도 되고요. 이게 최고가 입찰입니다. 여기도 최고가 입찰 좀 더 쓸 수도 있고 위치에 따라서. 상업용지가 48억, 뭐 크죠. 건폐율 이게 좀, 그 다음에 근생용지도 뭐 29억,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개인들이 좀 달라들기에는 이게 정말 이게 직장인들이 달라들 거는 아니요, 점포주택용지. 점포주택용지가 좀 짭짤해요. 개인들이 뭐 하기. 이거 아마 사회 분할 납부 정도로 되지 않을까 싶고요. 6월 13일에 월요일에 개차를 하고 입찰을 하고 하네요. 이거 6월 13일에 평택고덕 신도시도 있어요. 여기도 같이 동시에 진행하나 보네요. 여기가 뭐 좀 괜찮네요. 평택고덕 신도시가 큰 그림상 거가도 나오는데 입지적인 위치로 보시면 그래도 이천도 이게 경찰서, 세무서 끼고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아요. 확실하게 차라리 잡을 수 있는 이런 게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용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지. 상업용지는 지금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여기입니다. 여기 그 다음에 근생용지, 아파트 지금 끄터리짜리죠. 상업용지 끄터리 위치가 조금은 그렇습니다. 근데 점포주택용지 D1블럭이거든요. 자, 여기 나왔습니다. 이게 뭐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세무서 위치입니다. 이게 세무서 위치. 이게 저기 인도라 했죠? 여기서 쪽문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어떻게 될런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은 현장 가보셔가지고 여기가 뭐 세무서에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굉장히 요 라인 식당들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쪽문이 있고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뭐 당연하겠죠. 뭐 세무서에서 민원인들 받고 바로 식사하고 또 세무 공무원들도 바로 식사도 하고 이 라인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파트 라인, 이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 여기 쪽문이 있다고 하면 이 라인이 최고인데 만약에 이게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없다고 그러면 인도길이 없으면, 지금 인도는 차도는 없는 것 같아요. 인도길이 있다고 하면은 그래도 여기가 훨씬 좋을 거라고 봅니다. 자, 아니시면 B1블럭 아파트 앞에 60에서 8호네요. 그런 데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앞라인이 좋아 보입니다. 쫙. 지도상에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도상으로 한번 보시면 지금 이제 해지에 이렇게 되어졌죠. 여기입니다. 바로. 이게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겠어요. Road view. 여기 지금 이천 세무서고 여기가 이천 시청이 있잖아요. 시청도 있구나. 여기 경찰서도 있죠. 오케이. 차라리 이천자 의회도 있고, 들러붙어는 괜찮을 것 같아요. 지적 편집도로 한번 봐보면 16일 고덕신도시 여기 지금 이제 시청에서 요 길목이니까, 요 길목 road view 한번 찍어보죠. Road view. 이거 이제 뭐 펜스 쳐놔서 이게 어떻게 형성될지를 모르겠네요. 자, 봐보겠습니다. 여기가 시청이 있고 경찰서 있고 세무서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여기가 만약에 여기 이천 세무서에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여기도 엄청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라인은 아파트 앞라인까지 좋게요. 그 다음에 이 블럭이 더 좋습니다. 이 블럭이 전체적으로. 왜냐하면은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세무서에 이천시청의 민원인들, 이천시청에 있는 공무원분들, 이천경찰서에 오는 민원인분들, 요 뭐 상업지구로도 물론 가겠죠. 근데 점포주택으로도 맛집 있으면 걸어오는데, 여기 아파트 뒤쪽까지 걸어가려면은 이게 힘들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출입구 쪽에서 가까우면 여기 정도까지 직선거리로 얼마 되는가요? 한 3, 4, 500m? 이게 여기까지도 이렇게 걸어갈 만 하겠죠. 이렇게 걸어오실 만한 거리예요. 근데 가까운 데서 먼저 잡아먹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점포주택이 이게 확실한 관공서를 끼고 있는 게 이게 고덕신도시보다 16일 날 한 것보다 그 고덕신도시 지금 그 이보다 여가 더 좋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 이쪽 라인, 요 출입구 요쪽 라인, 요쪽 요렇게 엄청 인기 있을 것 같아요. 이 라인도 인기 있고요. 이상 잘 판단해 보시고 입찰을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고요. 이상 정보 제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